나도 알아. 폴리텍하면 기술대학, 직업교육대학, 산업기술 인재양성대학으로만 알고 있잖아. 그런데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인 거 알아? 따라와봐. 대한민국 최대 규모 캠퍼스에 최상의 실무교육 환경, 앞서가는 최적 커리큘럼까지. 들으면 깜짝 놀랄걸? 그리고 대한민국 최고 취업률은 기본이지. 게다가 취업 만족도는 단연 최강. 그래서 전국 사십 개 캠퍼스에 만 명이 넘는 학생들이 실전에 통하는 기술 공부를 하고 있다는 거. 바로 현장 투입이야. 너희들 사 차 산업이라고 들어봤어? 폴리텍은 뿌리 기술부터 에이아이 미래 기술까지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지. 어디 그뿐인가? 깊은 바닷속부터 하늘 위까지 최고 수준의 첨단 기술을 배우는 것은 물론 융합형 기술인재 양성을 위한 러닝 팩토리도 운영하고 있어.
잠깐! 이걸 다 배울 수 있다고?
그럼 이 모든 건 대한민국 산업 발전과 경제 성장을 함께해온 오십 년 폴리텍의 역사로부터 시작됐지. 너희들의 젊은 꿈을 펼칠 곳이 필요하다고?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를 무대로 삼고 싶다고?
당연한 거 아니야?
그럼 남의 시선 따윈 신경 쓰지 마. 세상은 빠르게 바뀌고 있고 너희들을 위한 무대는 바로 여기 폴리텍에 있으니까. 이제 폴리텍에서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봐.